자, 약을 직접 바를 붓과 그냥 빗질만 할 붓이 따로 필요해요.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뿌리를 살려야 되는데 뿌리가 한 0.5cm가 새로 자라나왔어요. 염색한 머리에. 이때 약을 바르기가 되게 애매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런 경우에는 빗질을 하게 되면 약이 위쪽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모류의 역방향으로 먼저 딱 조심스럽게 잡아서 이건 빗질하는 꼬리빗으로 이렇게 올려놔 주시고 약을 보시면 약을 발라서 딱 닦아요. 아마 이렇게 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자, 이쪽도 그냥 일반 빗으로 빗어서 모류 반대 방향으로 살짝 올려놓고, 일반 빗 약 발라서, 자, 이렇게 여기도 일반 빗, 약 바른 빗, 이렇게 하다 보면 속도가 좀 빨라지실 거예요. 절대 약 바른 빗으로 빗질하시면 안 돼요. 이렇게.